아이고, 왜 여기까지 나오셨어요? 이 제품들이
최고 제품 후.
예. 이게 2조 원 퍼스널 이거는 한 품목 2조 원 넘습니다. 그렇습니다.
요 후 브랜드 예.
후만. 기업별로 최초는 아니죠.
예, 글로벌로는 뭐 2조 넘은 브랜드가 한 3개 있습니다.
예. 하거나 하는 쪽으로 산업 영역은 무한하게 발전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LG생활건강이 그런 분야에서도 앞으로 앞서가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정부도 화장품 산업을 비롯한 바이오 분야의 가능성을 매우 높게 보고 있고 의욕적인 지원을 계속해 나갈 계획으로 있습니다. R&D에서도 많은 비중을 이쪽 분야에 투여하고 산업에 대한 지원도 늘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업에서도 지금 중국 중심으로 되어 있는 화장품 수출을 이제 동남아라든가 러시아, 동유럽, 중동 이런 쪽으로 많이 다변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충청북도는 LG생활건강이 청주에 터를 잡은 이후로 이시종 지사님이 선견지명을 발휘해서 <clears throat> 뷰티 산업을 일으키고 <clears throat> 국내 화장품 생산의 30% 이상을 충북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도 지사할 적에 이런 분야 좀 해볼까 하다가 우리 이시종 지사님의 높은 혜안을 보고 일찌감치 포기했습니다. 포기하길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앞으로 더 큰 발전을 기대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이시종 지사님을 비롯한 충청북도가 오랫동안 꿈꾸어온 사업 중에 하나가 이른바 강호축 철도 연결, 그래서 한반도를 X축으로 연결하는 그 사업입니다. 공교롭게 청주공항부터 제천까지 87.8km가 거기가 비어 있는데 그것을 고속화하는 사업을 이번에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대상으로 해서 좀 조기 추진하는 쪽으로 최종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이달 안에 좋은 소식을 충북도민들께 전해드릴 수 있을 거다, 이렇게 기대를 합니다.
예, 오늘은 제가 특별히 격려를 드린다기보다는 여러분한테 희망적인 말씀을 많이 듣고 제가 좀 격려를 받고 가고 싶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그때 당시 저로서는 아주 혁신적인 공장을 지으면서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35년간 뭐 여러 어려움을 겪고.
자, 여기 촬영하겠습니다. 자, 앞에 한번 봐주시고요. 예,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예, 우리 박수 한번 치시겠습니다.
라는 남성용 로션이 있는데 한번 사용해 보시겠습니까? 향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향수를 충전해서 만들었습니다.
예. 숲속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나타내는 제품입니다. 이곳은 에센스를 생산하는 곳입니다. 이곳에서도 제가 방금 기초 제품으로 말씀드렸던 직접 정색 에센스가 지금 2호 라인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